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프리미어리그 십이 라운드 손흥민 선수가 활약 중인 토트넘 홋스퍼가 호날두가 소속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원정 경기 치릅니다. 지난 시즌 후반기 콘테 감독 부임 후 대결에서 호날두의 해트트릭 때문에 토트넘이 이 대 삼으로 졌었죠. 맨유와의 전반기 경기 영 대 삼 패배 때문에 누누 감독이 경질됐고 토트넘의 운명이 바뀌었던 바가 있는데요. 당시 패배에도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의 득점 행진 속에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따냈고 맨유가 유로파리그에서 뛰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 시즌도 토트넘이 맨유보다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요. 최근 양팀 모두 네 경기 연속 무패를 달리며 상승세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대한 전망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프리미어리그 십이 라운드는 주중 경기로 펼쳐지는데요. 양팀 모두 각각 챔피언스리그, 유로파리그 일정을 치르는 빠듯한 강행군 속에서 시월 이십일 목요일 새벽 네 시 십오 분 맨유의 안방인 올드 트라포드에서 경기합니다. 양팀의 순위 경쟁 치열한데요. 일단 토트넘이 크게 앞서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순위 차이는 두 자리입니다. 아스널이 현재 구 승 일 패 승점 이십칠 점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 이 유일한 패배를 맨유가 안겼기 때문에 맨유 결코 만만히 볼 수 없는 팀이고요. 맨체스터 시티는 또 아스널과의 경기에 첫 번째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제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스무 개 팀 중에 무패인 팀은 없는 상황입니다. 토트넘이 맨시티와 같은 칠 승 이 무 일 패 성적으로 승점 이십삼 점인데 골득 실차 열세로 삼 위입니다. 첼시가 그레이엄 포터 감독 체제에서 순항하면서 육 승 일 무 이 패 승점 십구 점으로 사 위고요. 맨유는 개막 후 첫 두 경기에서 모두 졌지만 에릭 텐하흐 감독 체제에서 이후 치른 일곱 경기에서 한 번밖에 지지 않았어요. 바로 맨체스터 시티와의 더비전이었고 나머지 오 승 일 무로 승점을 쌓으면서 현재 십육 점 오 위에 올라있습니다. 이번 경기 토트넘이 진다고 하더라도 오 위까지 내려갈 일은 없지만 그럴 경우 승점 차이가 크게 좁혀지기 때문에 토트넘 입장에서도 이번 경기 최소한 승점을 얻고 상위권을 유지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이 경기에 대한 영국 현지 언론, 공신력 높은 매체와 프리미어리그 레전드의 전망, 그리고 기록 기반 승부 예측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날 경기 영국 현지 시간으로 시월 십구일 저녁에 열리는데 날씨 정보를 보면 조금 비가 온다고 해요. 좀 쌀쌀한 날씨, 십일 도 정도 되는 쌀쌀한 날씨 속에 이제 간헐적으로 비가 내릴 거라고 하니까 요것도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토트넘 입장에서는 런던에서 맨체스터까지 뭐 차로 이백오십육 킬로미터 정도의 이제 거리가 있습니다. 결국 가깝다고 할 수 없는 조금 원거리 원정인데 주중 경기 체력적인 피로도는 토트넘이 있다고 할 수 있는 일정입니다. 이 경기 데이터 기반 그리고 이제 배당률 기반 예측을 보자면 홈팀인 맨유의 승리 가능성 probability가 삼십오 퍼센트, 무승부 삼십이 퍼센트, 토트넘 승리가 삼십삼 퍼센트가 나올 정도로 아주 팽팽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홈팀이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고 최근 전적이라든지 양팀의 전력 구성이라든지 모든 측면에서 아주 팽팽하다는 얘기인데 이 팽팽하다는 얘기는 사실 토트넘이 원정팀이고 최근에 원정 성적이 좋지 않은 데다가 최근 전적까지 봤을 때도 토트넘이 맨유에 조금은 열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토트넘 쪽으로 좀 유리하게 배당이 나온 것이다. 맨유가 토트넘을 쉽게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는 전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팀의 결장 선수 현황을 살펴보면 일단 맨유 같은 경우가 이탈 자원이 많아요. 오른쪽 풀백인 아론 완비사카 뛸 수 없고요. 앙토니 마시알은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고 악셀 튀앙제브 결장, 브랜든 윌리엄스 결장, 크리스티안 에릭센 선수는 질병 때문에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고 도니 판더베이크 결장, 해리 맥과이어 결장, 메이슨 그린우드 이 선수는 이제 뭐 최근에도 뭐 그 추가적인 혐의 문제가 나왔던 그런 그 범죄자가 됐기 때문에 아예 뭐 지금 징계 상태라서 선수단에 없고요. 필 존스도 뛰지 못한 상황입니다. 뭐 이탈 자원 중에서 가장 뼈아픈 이탈은 크리스티안 에릭센이에요. 나머지 선수는 원래도 전력에서 핵심적인 선수는 아니었는데 여덟 경기를 뛰면서 맨유의 중앙 지역에서 빌드업을 담당했던 에릭센, 게다가 토트넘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토트넘을 잘 아는 인물이다 보니까 이번 경기 에릭센이 뛰지 못한다면 그것은 맨유에게 큰 타격이 될 수 있겠습니다. 토트넘 같은 경우에 핵심 자원들이 빠지죠. 일곱 경기를 뛰었던 쿨루세스키 선수가 햄스트링 문제 때문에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고 아홉 경기를 뛴 히살리숑은 확실하게 부상으로 결장하고 아스날과의 경기에 퇴장당한 에메르송 로얄 선수도 여덟 경기를 뛰었던 핵심 자원인데 징계로 빠집니다. 승부 예측 정보 업체 크라우드 위즈덤의 기록 기반 승부 예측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맨유와 토트넘 다득점 이 대 이 무승부를 전망했는데요. 상세한 기록 어떤 부분이 근거가 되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맨유는 후반전 득점 기록이 토트넘보다 좋습니다. 사십오 분부터 육십 분 사이, 후반전 초반 십오 분 사이에 올 시즌 기록한 득점의 이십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토트넘 역시 공격이 후반전에 강하고 특히 후반전 막판에 강하다고 하는데요. 칠십오 분 이후에 토트넘이 가장 좋은 공격 기록, 득점 기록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양팀 모두 후반전에 골을 넣을 가능성이 높은 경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아직 맨유에서 자신의 최고 모습을 보이지는 못하고 있지만 언제나 상대팀의 위협이 되는 선수다라면서 주목할 공격수, 득점이 유력한 선수로 꼽고 있어요. 올 시즌 기록은 안 좋지만 지난 시즌 토트넘과의 경기 해트트릭을 기록했던 선수이기 때문인 것 같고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다섯 경기 연속 골을 넣고 있는 해리케인, 어떤 경기에서든지 득점 기회를 좀처럼 놓치지 않는다면서 이 대단한 폼이 토트넘에서 이제 앞으로 치를 경기에서도 더 많은 골로 이어질 것이다라고 예상한다며 호날두와 케인이 이번 경기 득점으로 가장 유력한 선수다라고 꼽았습니다. 경기 전망에 대한 상대 기록도 살펴보겠습니다. 맨유는 올 시즌 홈 네 경기에서 이 승을 거뒀죠. 그 중에서 이제 홈에서 여섯 골을 넣고 네 골밖에 실점하지 않는 우세한 기록이 나왔는데 원정 경기는 좋지 않아요. 원정 여섯 경기에서는 일곱 골밖에 넣지 못했고 원정 경기 실점도 열한 골입니다. 홈 경기가 훨씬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골을 넣은 것이고 또 원정 경기에서 많은 실점을 한 것이죠. 맨유는 대부분의 홈 경기 득점을 후반전에 기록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십오 분과 칠십오 분 사이에 가장 많은 골을 넣었고요. 토트넘도 사실은 홈에서 더 좋은 팀이에요. 올 시즌 현재까지 홈 경기 모두 승리하고 있죠. 홈에서는 경기당 세 골씩 넣고 있는데 원정 경기가 좀 안 좋습니다. 전체 경기당 평균 득점이 일 점 사 골이니까 원정 경기에서의 득점이 떨어졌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원정 경기 칠 득점 육 실점으로 아주 나쁜 기록은 아닌데요. 원정 경기에서는 득점의 절반 이상을 전반전에 기록했으니까 토트넘이 홈에서는 후반전에 강하지만 원정 경기 갔을 때는 빨리 골을 넣는 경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번 경기 토트넘이 선제골을 넣을 경우에는 양팀 모두 많은 골을 넣을 수 있는 경기가 될 수 있고, 그런 가운데 치고받다가 홈팀 맨유보다는 원정팀 토트넘이 승점을 가져가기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맨유의 공격진에 대해서도 짚어봤는데요. 맨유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안토니, 마커스 래시포드 등 스타 공격수가 즐비하죠. 호날두의 폼이 앞으로 몇 주간 맨유의 큰 변수가 될 수 있다고 했는데 호날두 선수가 유로파리그에도 골맛을 봤고 또 에버튼과의 경기도 역전골을 넣었기 때문에 최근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리그에서 한 골밖에 넣지 못하고 있지만 출전할 때 경기당 평균 슈팅이 이 점 일 회니까 여전히 슈팅 능력 갖고 있고요. 또 새로운 해결사로 떠오른 안토니 올 시즌 맨유 입단 후 네 경기에서 세 골 넣고 있는데 경기당 키패스 일 점 삼 회로 기회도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마커스 래시포드는 현재까지 세 골 넣고 있는데 두 개의 어시스트도 있고 세 개의 빅찬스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세 명의 공격수 주목해야 될 것 같은데요. 토트넘의 공격 전망 살펴보면 스타 스트라이커 해리케인이 이끌고 있다라고 했고 손흥민 선수와 히샬리송 선수를 언급했는데 말씀드린 대로 히샬리송 선수는 이번 경기 뛸 수 없는 부상 상태입니다. 히샬리송 선수가 개인적으로 에스엔에스에 월드컵을 뛸 수 있게 돼서 다행이다라면서 큰 부상은 아니지만 이 주 정도 못 볼 것 같다. 이 주 후에 보자라고 했으니 이번 경기뿐 아니라 다음 주말 경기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경기까지는 못 뛸 것 같아요. 일단 케인 선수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 이 위에 올라있죠. 벌써 아홉 골을 넣었고 경기당 유효 슈팅이 두 개 정도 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세 골을 넣었지만 두 개의 어시스트가 있으니까 다섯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이고 경기당 키패스가 두 개씩이니까 팀 내 기회 창출을 가장 효과적으로 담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히샬리송 선수는 아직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이 없는 상황이고요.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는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했던 레전드 크리스 서튼의 전망과 더불어서 이번에 그래미 어워드를 수상한 프랑스의 밴드죠. 피닉스의 멤버들이 이제 이 경기를 예측한 내용들도 같이 소개했습니다. 맨유와 토트넘의 경기 예측으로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크리스 서튼은 이번 경기 토트넘이 맨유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완승을 거둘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뉴캐슬과 경기에서 승승장구했지만 스퍼스와 경기는 다른 이야기가 전개될 거라고 생각한다. 만약 해리케인이 어떤 식으로든 기회를 얻는다면 살릴 수 있는 폼을 보이고 있다. 반면 맨유는 뉴캐슬과 경기에서 마무리에 무딘 모습을 보였다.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질병으로 빠진 것이 그리웠다. 이번 경기 역시 출전이 불투명하다. 토트넘의 문제를 일으키려면 전 스퍼스 선수인 에릭센이 필요할 것이다. 에릭센이 경기를 뛸 수 있다고 하더라도 콘테 감독의 역습 축구로 토트넘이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케인은 지난 경기에 페널티킥을 잘 성공시켰고 이번에도 그럴 수 있을 것이다. 즉 에릭센이 없다면 맨유가 더 어렵겠지만 에릭센이 있다고 하더라도 토트넘의 실리적인 축구, 역습 축구가 맨유의 허점을 잘 공략할 것이고 또 토트넘이 페널티킥을 얻을 가능성도 있고 뭐 페널티킥이 주어지든 어떤 상황이 되든 케인이 골을 넣을 수 있는 굉장한 폼을 보이고 있어서 케인 득점과 토트넘 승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 토트넘이 세 골 정도 넣는다면 아마 그 안에는 손흥민 선수도 득점자 명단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록 기반 예측에서는 이 대 이 무승부, 또 크리스 서튼의 예측에서는 토트넘의 삼 대 일 승리니까 토트넘이 최소한 두 골 이상을 넣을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이다. 맨유의 허점을 잘 파고들 것이다 라고 내다본 것인데요. 비비씨 스포츠가 진행한 설문조사에서도 맨유가 홈경기임에도 토트넘 승리에 사십육 퍼센트의 독자들이 이제 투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무승부 삼십이 퍼센트, 맨유 승리가 이십이 퍼센트로 가장 적은 표가 모이고 있습니다. 피닉스 밴드의 토마스가 전망한 것은 맨유의 삼 대 이 승리인데요. 자신의 친구들 중에 맨유 팬들이 많다고 해서 아마 이런 예상을 한 것 같아요.
맨유의 승리를 예상하면서도 맨유의 복잡한 골칫거리가 많다, 그런 친구들의 얘기들도 전했고, 맨유에는 훌륭한 선수가 많지만 하나로 뭉치게 할 접착제가 없어 보인다는 얘기까지 했을 때 예상하기 어려운 경기다, 많은 골이 나올 것 같은 경기다 하면서 맨유가 예리할 것 같다고 얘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이제 토트넘이 유리할 수도 있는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죠. 맨유가 이긴다고 하더라도 토트넘이 두 골은 넣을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정밀한 기록 분석으로 유명한 영국 프리미어리그 주간방송사 스카이스포츠의 루이스 존스 기자의 전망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는 아직 맨유를 믿을 준비가 안 됐다. 여전히 맨유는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 일관성에 문제가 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의 이탈은 특히 맨유가 가진 문제를 해결하는데 정말 도움이 되지 않는 상황이다. 이번 경기에도 출전이 의심스럽다. 토트넘전은 맨유의 큰 테스트다. 콘테 감독은 양 박스에서 탁월함을 요구하는 노동자 유형의 축구를 구사한다. 토트넘은 이전과 달리 이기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불행하게도 베팅 시장도 내가 스퍼스의 원정 승리를 전망하는 것에 동의하는 듯하다. 그러니까 토트넘 승리 역배당에 좀 그 걸어보려고 한다는 생각이에요. 토트넘이 이길 것 같은데 토트넘의 승리 배당률이 생각보다 매력적이지 않다. 토트넘이 이길 거라는 가능성을 오즈메이커들도 이제 뭔가 좀 전망하면서 토트넘의 승리 배당이 아주 높지 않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토트넘의 승리를 기대한 이유가 시스템 전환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삼 오 이를 쓴 것이 효과적이라는 얘기인데요. 이번 경기 이브 비수마가 세 명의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할 것이 유력하기 때문에 에버튼과의 경기에서도 이런 형태로 좋게 경기를 마무리했기 때문에 기대한다고 했고요. 비수마의 투입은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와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투톱을 지원하기 위해 더 올라갈 수 있도록 해줄 것이라며 토요일 에버튼전에도 벤탄쿠르가 호이비에르의 두 번째 골을 어시스트한 장면 주목했습니다. 즉 호이비에르와 벤탄쿠르가 이번 맨유와의 경기에서 슈팅 상황을 많이 만들면서 공격에 활발하게 가담할 거라고 했는데요. 벤탄쿠르가 일 회 이상 슈팅할 배당률이 오 대 육, 호이비에르가 이 회 이상 슈팅할 배당률이 이 대 일이니까 둘 모두 걸어볼 만하다. 충분히 이건 베팅해가지고 얻을만하다라고 예상을 했어요. 국내에선 이런 세부 사항의 베팅이 안 되지만 스카이스포츠가 운영하고 있는 스카이벳에는 이런 세부적인 베팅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소개한 것입니다. 두 선수의 활약도 어필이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토트넘의 승리에 걸만한 다른 뉴스도 많다. 토트넘의 승리를 기대할 만한 요인들이 많다라면서 토트넘이 맨유에 일 대 영으로 이길 것이다라고 전망했습니다. 인터넷 매체 스포츠키다는 아스널 출신 레전드이자 과거에는 스카이스포츠의 승부 예측을 담당했던 폴 머슨이 경기 예측을 했는데요. 맨유와 토트넘의 경기 폴 머슨의 예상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예상하기 어려운 경기다. 맨유는 지난주 좋은 기회들이 있었지만 뉴캐슬의 상황이 좋지 않았다. 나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이 경기에 출전할 거라고 생각한다. 토트넘의 모든 선수들은 공 뒤에서 경기할 것이다. 맨유는 박스 안으로 공을 투입해야 하고 호날두는 세계 최고의 헤더 능력을 갖춘 선수다. 산초가 벤치로 내려가고 호날두, 래시포드, 안토니가 공격진을 구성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호날두 선수가 텐하흐 감독 체제에서 주전으로 못 나오고 있는데 이번 경기는 뭐 마시알 선수가 부상 중이기도 하지만 뭐 회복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산초를 빼는 상황이 되더라도 속도감 있는 래시포드 그리고 선구군 축구를 하면서 또 공중 어떻게든지 문전에서 슈팅을 만들어내고 헤더 슈팅을 할 수 있는 호날두, 특히 지난 토트넘과의 경기 해트트릭을 한 호날두를 쓸 것이다라고 전망한 것입니다.
만약 맨유가 이 경기에서 이기지 못한다면 다음 이어질 첼시 원정에서 비기거나 질 것 같다. 프리미어리그 다음 두 경기에서 사 위권 팀을 연이어 만나는 맨유에게는 큰 한 주다. 리버풀은 승점 구 점을 노릴 수 있는 일정이 이어진다. 맨유는 이번 주말에 리버풀의 순위 역전을 허용할 수 있다. 맨유는 올 시즌 가장 힘든 연속 경기를 치러야 하는 상황이다. 이번 경기는 맨유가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지만 토트넘은 그렇지 않다. 콘테 감독은 이번 경기에 지지 않는 것을 원할 것이다. 두 감독 모두 무승부면 만족할 수 있을 것이다. 토트넘은 이번 경기에서 지지 않을 것이다. 반드시 이겨야 하는 홈에서의 상황, 그리고 순위 경쟁에서 리버풀에게 제쳐질 수도 있는 상황, 이기지 못할 경우 맨시티를 꺾고 상승세를 타고 있는 리버풀에게 역전을 당할 수 있는 맨유는 이번 경기 이기기 위해 달려들어야 되는데 지지 않기만 하면 되는, 비겨도 성과라고 할 수 있는 토트넘 입장에서 경기를 운영하기가 더 좋을 것이다. 일 대일 무승부를 예상하면서 토트넘이 최소한 무승부 챙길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또 다른 인터넷 매체 스포츠몰은 양팀의 상세한 선수단 상황과 더불어 승부 예측 이어갔는데요. 선수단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맨유의 재활실은 수요일 경기를 앞두고 가득 찬 상태다. 악셀 튀앙제베, 브랜든 윌리엄스, 아론 완비사카, 해리 맥과이어, 도니 판더베이크, 앙토니 마시알이 모두 뉴캐슬전 무승부 경기에 결장했다. 맥과이어와 마시알은 복귀가 멀지 않았고 특히 마시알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복귀가 임박하긴 했다. 마르틴 두브라프카 골키퍼는 뉴캐슬 임대 선수였기 때문에 주말 경기에 빠졌지만 이번 경기는 뛸 수 있고 스콧 맥토미니는 경고 누적 결장 징계를 마쳤기 때문에 이번 경기 뛸 수 있다. 하지만 질병으로 뉴캐슬과의 경기에 빠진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친정팀 토트넘을 상대로 출전할 수 있을지가 물음표로 남아있다. 그가 빠진다면 맥토미니와 카세미루가 미드필드에서 조합을 이룰 것이다. 호날두는 지난 시즌 토트넘을 상대로 해트트릭을 했고 텐하흐 감독은 선발 선수로 호날두를 신뢰할 수 있을 것이다. 토트넘은 수요일 맨유와의 경기를 앞두고 브라질 공격수 히샬리송이 부상으로 빠졌고 데얀 쿨루셉스키는 햄스트링 부상에서 회복이 불투명하다. 에메르송 로얄은 세 경기 결장 징계 중 마지막을 소화해 맷 도어티가 계속 출전할 것이다. 토트넘은 쿨루셉스키와 히샬리송의 부상으로 이브 비수마를 투입하는 삼 오 이를 쓸 가능성이 높다. 케인은 토트넘에서 역사상 첫 프리미어리그 여섯 경기 연속골을 노린다. 콘테 감독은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페리시치를 공격수로 올려 삼 사 삼을 쓸 수 있다고 말했는데 이것이 단순히 연막작전인지 두고 볼 일이다. 콘테 감독의 삼 사 삼 발언은 맨유를 혼란스럽게 하기 위한 연막일 뿐 실제로는 삼 오 일을 쓸 것이다라고 예상하면서 손흥민 선수와 케인 선수의 투톱, 호이비에르 비수마 벤탄쿠르의 삼 미들에 도어티 페리시치 좌우 윙백, 로메로 다이어, 데이비스의 쓰리백을 전망했습니다. 만약 이렇게 나온다면 페리시치 대신 세세뇽이 선발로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스포츠몰은 이번 경기 일 대일 무승부를 예상했는데요. 비수마를 투입한 것이 토트넘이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주도권을 잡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다고 했어요. 토트넘이 올 시즌 원정 경기에서 고전하고 있는 반면 맨유는 안방 올드트래포드에서 아주 좋은 성적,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데요. 맨유가 최근 토트넘을 상대로 다득점 경기를 하고 또 승리를 했던 것에서 자신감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 현재의 토트넘은 콘테 감독이 안정적으로 구축을 했고 텐하흐 감독은 이제 막 부임했기 때문에 맨유의 승리를 지지하기 어렵다라면서 빅식스 간 대결이라는 점에서 득점이 많지 않은 무승부를 가장 유력한 결과라고 생각한다며 일 대일 무승부 예상했습니다.
유럽 주요 열여덟 개 스포츠 베팅 업체도 이 경기에 대한 배당률 아주 팽팽하게 배치하고 있는데요. 맨유 승리가 평균 이 점 사삼 배 점점 높아지고 있고 무승부 삼 점 오오 배, 토트넘 승리가 이 점 팔삼 배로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즉 토트넘이 이길 가능성, 비길 가능성에 대한 베팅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인데요. 과연 이번 경기 토트넘이 이 예상처럼 최소한 승점 일 점은 챙기는 경기를 할 수 있을지, 그리고 많은 골이 나오는 팬들이 보기 즐거운 경기가 펼쳐질지 경기 지켜보고 결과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